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중세 정치에 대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정치도 마찬가지로요, 이 정치 파트가 시험의 출제 비중이 이제 관광국사에서는 상당히 높기 때문에 두 강에 걸쳐 가지고 이제 이 단원을 정리를 하도록 하는데요. 오늘은 통치체제 정비까지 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려움이란 그 두려움 자체가 두려운 거지 여러분들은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수업을 좀 들어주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우리가 이 고려 파트에서 정치 파트 중에서도 이제 통치체제 정비, 예, 여기까지 할 텐데요. 하다 보면은 좀 암기할 파트가 좀 있어요. 그죠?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 좀 반복을 하다 보면 여러분 머리에 이렇게 쏙쏙 들어갈 테니까, 예, 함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중세사회 성립, 그 앞에 이제 우리 후삼국 부분하고 같이 연관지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중세라고 하는 개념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고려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나라가 멸망을 하고 난 다음 이제 송나라, 그리고 이제 이 원나라 이쪽과 이제 관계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중세가 되겠는데요. 그 5대 십국이라고 하는 이 개념이 나중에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5대와 수교를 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당나라에서 송나라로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 단계, 좀 혼란기인데 이 상태를 이제 이 조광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송나라를 세우게 됐는데요. 그 송나라는 나중에 이제 나라를 세우고 난 다음에 당나라가 너무 이제 절도사, 그러니까 싸움 잘하는 그런 사람들, 무신들 위주로 판을 치다 보니까 글 공부를 좀 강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국방력이 약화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고려도 이 송나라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장군 중에서 뭐 강감찬, 그다음 뭐 서희, 그다음 뭐 윤관 이런 사람들은 다 문신 출신이었다. 예, 그렇게 생각을 좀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10에서 11세기에 이제 거란이 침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12세기 이제 여진, 그리고 이제 13세기에 몽골이 나중에 세운 나라가 이제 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금이 바로 이제 여진이 세운 그런 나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조선 배우다 보면 후금, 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건 이 여진이 세운 뒤에 나오는 금이 돼서 나중에 후금, 네, 그런 표현이 조선시대 때 나올 거예요. 왕건이 이제 고려를 918년에 만들었고요. 919년에 다시 철원에서 송악으로 수도를 옮겼다. 이런 내용을 배웠죠. 자, 그리고 이제 926년에 발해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누가 멸망시키냐면 거란이 시켜요. 거란. 거란에 의해서 발해가 멸망이 되니까 왕건 역시도 이 거란을 배척을 했다. 예, 이런 내용도 같이 생각을 좀 하고요. 그래서 발해 마지막 왕자였던 이제 대광현이라고 하는 이제 왕자가 유민들을 이끌고 와서 왕건이 이제 왕시성을 하사했다. 예, 이런 내용이 이제 바로 이제 발해 멸망과 관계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고려는 그 신라에 좀 상당히 좀 친하게 그렇게 유화 정책을 좀 많이 펴서 신라 56대 왕이었던 경순왕이 항복을 하게 되고요. 신라 이제 마지막 경순왕의 아들이 바로 마의태자죠. 나중에 아빠 미워 이러면서 개골산, 그래서 금강산으로 삼배옷 입고 들어갔다 해서 마의태자, 같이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고려는 후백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강경하게 했었어요. 그래서 936년에 그 후백제가 멸망하게 되는데, 이 단계에 보면은 이제 935년에 신라가 항복하고 난 다음에 이 견훤에게는 여러 명의 아들이 있는데요. 첫째 아들이 신검, 그 다음에 이제 막내 아들이 금강이었는데, 아버지를 위해서 한쪽 눈도 이제 막내 아들인 금강이 좀 잃고 상당히 용맹하면서도 이제 충성스럽고 해서 왕자리를 막내 아들한테 내어주니까 첫째 아들 신검이 자기 동생들과 함께 막내 아들 금강을 죽여버리고 아버지를 금산사, 절 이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금산사라고 하는 절에다가 가두죠. 그래서 이 금산사에 갇혀 있다가 나중에 이제 고려로 견훤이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 자기가 세운 나라를 자기 손으로 멸망시키는 그 비운의 인물이 바로 이제 견훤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후백제가 멸망한다. 예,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한번 좀 공산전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창전투, 이 전투 두 가지가 혹시나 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고창전투 같은 경우에는 견훤이 승리를 거둬요. 요때. 그렇게 해서 이 공산전투에서는 왕건이 대패를 하게 됩니다. 이 전투를 통해서 이제 자기의 그 부하들을 많이 잃게 되는데요. 그래서 신숭겸 이런 사람들이 이제 왕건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네, 그런 인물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왕건이 그 복수의 칼날을 갈죠. 그러다가 이제 고창전투에서는 결국 왕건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이 공고, 예, 이렇게 좀 하나 외워두시는 것도 이 신라 항복 이전에 있었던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